지혜 씨는 아침 일찍부터 작은 빵집에서 향긋한 빵을 구웠습니다. 그녀의 손에서 탄생한 빵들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따뜻한 위로와 작은 행복을 전하는 마법 같았죠. 하지만 지혜 씨의 빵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으려면 거대한 중앙 유통 허브를 거쳐야 했습니다. 허브는 모든 것을 연결해주는 편리한 통로였지만 동시에 모든 상인들의 운명을 쥐고 있는 거대한 손이기도 했죠. 처음에는 허브 덕분에 빵집은 번창했습니다. 지혜 씨는 밤낮 없이 빵을 만들었고 사람들은 허브를 통해 그녀의 빵을 쉽게 주문할 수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허브의 수수료는 점점 더 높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작았던 퍼센트가 어느새 빵 한 개 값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죠. 지혜 씨는 빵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좋은 재료를 고집했습니다. 하지만 높아지는 수수료와 재료비 사이에서 그녀에게 남는 이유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지혜 씨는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허브의 수수료 인하를 요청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고객을 연결해드립니다. 그 가치에 대한 정당한 대가입니다. 허브는 지혜 씨의 빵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지, 그녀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정성을 쏟는지 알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그들에게 지혜 씨는 그저 수많은 을 중 하나일 뿐이었죠. 어떤 날은 빵을 구울 힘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꿈이었던 빵집은 이제 거대한 시스템 속에서 겨우 숨쉬는 작은 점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지혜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작은 빵집 앞에 직접 판매라는 팻말을 걸었습니다. 허브를 통하지 않고도 자신의 빵을 알아주는 사람들을 찾아 나섰죠. 물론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빵을 직접 맛본 사람들은 그 진심을 알아주었고 입소문은 조금씩 퍼져나갔습니다. 지혜 씨는 다시 한번 빵을 굽는 진정한 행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플랫폼 기업의 역할과 그 그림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늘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플랫폼은 분명히 거래 비용을 낮추고 소비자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생산보다 유통이 우위에 서는 구조, 자산운용사보다 판매은행이 힘을 가지는 구조가 사회 전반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과거에는 을이 생산자, 갑이 유통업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더라도 유통 채널을 쥔 월마트나 아마존이 이익의 상당 부분을 가져갑니다. 금융도 마찬가지입니다.
펀드를 설계하는 자산운용사는 을, 이를 판매하는 은행은 갑이 되어 고객 신뢰를 이용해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문제는 가치 창출의 중심에 있는 생산자보다 유통자가 더 큰 권한을 행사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사회적 자원 배분의 왜곡으로 이어지고 경제 전체 효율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플랫폼은 단순한 유통업자가 아닙니다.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통해 시장 전체를 통제합니다. 검색 순위를 조정하거나 입점 수수료를 높이거나 자사 상품을 노출 우선하는 방식으로 생산자의 몫을 줄이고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장은 편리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가격 왜곡, 선택권 축소, 혁신 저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융 영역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판매은행이 자산운용사보다 우위에 서서 수수료를 가져갑니다. 최근에는 빅테크 플랫폼이 간편결제, 송금, 대출 중개까지 확장하면서 금융회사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는 금융 소비자 보호 측면에서도 위험합니다. 플랫폼이 시장을 독점할수록 투명성 저하, 책임 회피, 소비자 피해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규제와 감시 강화. 플랫폼의 시장 지배력 남용을 막아야 합니다. 둘째, 투명성 제고. 알고리즘 수수료 체계 공개가 필요합니다. 셋째, 경제민주화. 생산자가 정당한 몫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넷째, 소비자의 현명한 선택. 소비자들도 편리함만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고려하는 소비 습관이 필요합니다. 플랫폼 기업은 현대 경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창출한 가치보다 훨씬 큰 몫을 가져간다면 사회 전체의 불균형이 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플랫폼의 효율성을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공정성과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지혜를 찾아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